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지평 중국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계속 HSK 3급 시험 중점 강의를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단어 한번 보세요. 1번 단어 话. 话는 말화잖아요. 그죠? 말. 한국인 자주 说하고 헷갈립니다. 说는 말하다 뜻이요. 话는 말 명사로 씁니다. 그러니까 说话, 说话 이런 식 표현하는 거야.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다음 단어 北京话. 北京话 북경어, 북경 사투리를 가리킵니다. 북경 사투리. 그 다음에 다음 단어 普通. 普通는 보통적인, 보통적이요. 보통, 그죠? 보통적이고, 뭐, 평상적이고, 일반적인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普通人, 뭐, 일반적인 사람 뜻이죠. 그 다음에요. 중국어 표준어는, 표준어. 나중에 그 중국에서 50년대부터 그 만든 발음이잖아요. 그거 표준어는 普通话라고 합니다. 普通话. 일반 사람 그 생각에 普通话는 北京话이다. 전혀 잘 생각 못하는 것입니다. 普通话하고 北京话 차이가 엄청 많습니다. 천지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상식을 아셔야 합니다. 그런 표준어 정말로 普通话라고 이름 普通话. 다음 거 住, 살주. 이거 住아 자주 살다, 어디에서 살다 뜻이 있고요. 이거 住는 자주 住在 어디, 住在 어디, 아니면 在 생략하고 住 어디도 됩니다. 住 어디도 돼요. 그리고도 在 어디 住도 됩니다. 在 어디 住도 되지만 이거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거 더 간결해요? 住 어디 더 간결하죠. 그래서 실생활에서 住 어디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다음 단어 发现. 发现 이거 발견하다. 그죠? 한국에서 물론 이거 견잖아요. 그죠? 발견. 중국어로 드러날 현 쓰는 거야. 정말 发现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 一样. 一样는 같은 모양이라 그래서 같다 뜻이. 그럼 两样 무슨 뜻이요? 两样 그럼 다르다지요. 그죠? 다르다. 또는 不一样 다르다. 그죠? 그 다음에 这样, 这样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물론 시험, 3급 시험에서 이렇게 이런 뜻이 나오지만 这样는 두 가지. 하나는 뭐 정도 표현할 때, 뭐 예를 들어서 这样 뭐 그 정도 표현할 때 这样大，这样漂亮的，这样漂亮 뭐 이렇게 예쁜 그 정도 표현할 때 또 쓰고, 그리고 정도 표현할 때는 중국인은 이거 这样 많이 쓰지 않아요. 주로 这么 많이 씁니다. 这么. 好，这样啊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이런 식 표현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你这样说 이렇게 말하라. 어? 你那样说，你那样说 그런 식 말하라. 그죠? 그렇게 말하라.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게 아니면 이런 식 그런 식 그런 뜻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这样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표현입니다. 那样도 마찬가지. 그럼 那样, 那样, 나 어느잖아요. 그죠? 나는 그, 뭐, 질문하는 거니까. 그럼 那样 어떻게 해요? 어떤 식으로? 그런 뜻입니다. 这样,那样,那样. 好, 이거 세 단어 잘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시험 종점을 설명하겠습니다. 以为, 以为 무슨 뜻이면 뭐 한국어로 뭐뭐 할 줄 알았다. 아니, 뭐뭐 한 줄 알았다. 하지만 그 중국어에서 잘못된 생각을 가리킵니다. 뭐 생각을 잘못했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생각을 잘못했다 그 뭐야? 사실과 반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예상하는 거 잘 예상 못했다. 어? 원래 예상 잘못했다 그런 의미. 예를 들어서 我以为 내가 생각에 네가 뭐 한 줄 알았어. 你今天不来了. 당신은 오늘 안 온 줄 알았어요. 사실은 이 사람이 네가 뭐 어떻게 해요? 사실은 이 사람 왔어요. 이 사람 오니까 네가 안 온 줄 알았어요. 아니면 안 올 줄 알았어요. 그죠? 응? 그러니까 이거 이외에는 생각을 잘못했다를 의미합니다. 이해하시죠? 일반적인 뭐 생각을 想하고 다릅니다. 想하고 다릅니다. 이해하시죠? 이거 이외야 이거 대화에서나 읽을 때나 이거 중요해요. 다음 단어 就是. 就是就와 바로 뜻이 있잖아요. 그죠? 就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就는 바로 뜻이 있고 是 뭐 있다 이렇다 뜻이죠. 그러니까 就是는 여기야 3급 시험에서 就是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HSK 3급에서 그렇게 많이 몰라셔도 돼요. 그냥 바로 뭐뭐 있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럼 밑에 예문을 보세요. 这就是我想要的东西. 이것이 바로 뭐뭇이다. 그죠? 바로 내가 想要的, 내가 원한 거. 그죠? 원한 물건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원한 것이다. 그 뜻이죠. 好，这就是我想要的，想要원하는 거, 받으려고 하는 거. 그죠? 好，这就是我想要的东西. 그 다음에요. 우리 다음 단어 才. 才는 겨우제잖아요. 그죠? 한국어로 겨우제. 이거 才는 중국어에서 지우하고 才는 엄청 중요한 글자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그런 뜻을 해석 가능합니다. 하지만 3급, 3급, 4급 정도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才는 겨우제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늦은 거, 시간이 늦은 거, 아니면 느린 거, 아니면 행동이 느린 것도 되고, 또는 수량이 적은 것을 그 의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느낌을 전달할 수 있어요. 얘가 才의 느낌이야. 느린 거, 늦은 거, 적은 거, 또는 복잡한 거, 우리 뒤에서 아셔도 되고, 복잡한 것도 수량이 적은 거. 才는 이런 느낌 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만 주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해서 여러 가지 나옵니다. 好, 이거 才하고 就 중국어에서 엄청 중점이라 저의 중국어 회화 2 강의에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먼저 찾아보셔도 좋습니다. 好, 그 다음에 우리 이거 才에 대한 좀 해서 예문 통해서 보세요. 你怎么 너 왜, 그죠? 现在才来. 한국말로 너 왜 지금 왔어? 왜 이제 왔냐? 그런 뜻이야. 이거 才가 뭐야? 늦다, 늦었다. 아니면 뭐 행동이 느리다. 그런 탓이죠. 너 왜 이렇게, 너 이제 왔어? 너 왜 이제 지금 겨우 왔냐? 그 말이야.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다음 거. 在北京住了2个月以后, 북경에서 2달 사는 이후에, 그죠? 2个月왜 住 뒤에서 나와요? 중국어 시간 차례이기 때문에 중국어 어순은 시간 순서로 정리하기 때문에 먼저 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나중에 2개월 되죠. 그래서 2个月는 住 뒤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好，在北京住了2个月以后，才发现北京的美。
드디어, 근데 드디어 해서 되죠? 드디어 발견했다. 북경의 아름다운 것을, 아름다운 함을. 응? 그러니까 在北京住了2个月以后才发现 여기는 뭐 엄청 늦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드디어 발견했다. 다음 예문. 怎么才一个? 왜 겨우 한 개냐? 왜 겨우 나한테 한 개 줘? 응? 왜 겨우 한 개 주나? 그때 적은 것을 의미한다. 이해하시죠? 이거 자야 자세하게 공부하시면 그 중국어 회화 2 강의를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우리 문제 연습하겠습니다. 그 녹음을 한번 트고, 녹음 한번 트고 이 말이 그 내용하고 일치하는지 안 일치하는지 판단하십시오.
以前我以为北京话就是普通话，去北京住了2个月以后，我才发现不是这样的。
普通话和北京话是不一样的。
以前我以为北京话就是普通话，去北京住了2个月以后，我才发现不是这样的。
이제 다 알아들으시죠?
普通话和北京话是不一样的。
이제 다 알아들으셨죠? 여기 질문하는 거는 普通话 표준어잖아. 그죠? 和北京话 普通话하고 북경 지방 그 사투리하고 不一样 다르다잖아요. 그죠? 是不一样的 다른 것이다. 다르다. 그죠? 是뭐뭐的는 그냥 사실을 확인하는 말투, 사실을 확인하는 의미를 표시한다. 그러니까 표준어하고 북경어는 다르다. 이거 사실 확인하는 거예요. 말투야 다르다. 이거 별 뜻이 없죠. 그냥 확인하는 말투를 표시하는 거야. 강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보통화하고 그 표준어하고 북경 사투리는 다르다. 이 말을 그 녹음 파일 그 녹음 내용을 들으면 이거는 많은 말이죠. 다른 거야. 맞으면 그럼 동그라미 치고 틀리면 그러면은 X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와 함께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以前 이전에, 그죠? 我以为 내가 생각해. 以为 잘못된 생각이죠? 잘못된 생각. 以前 내가 뭐 잘 생각 못했다. 그 말이요. 北京话就是普通话. 북경말이 바로 보통 뭐 표준어다. 옛날에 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죠? 그 말이. 그 다음에 去北京 북경에 가서 住了2个月以后 두 달 사는 이후에, 그죠? 住了2个月以后才发现 드디어 발견했다. 겨우 발견했다. 不是这样的, 응? 这样 이렇게, 그죠? 이런 상황이 아니다. 그럼 무슨 말이야? 普通话하고 北京话不一样 그 말이죠. 好, 그러니까 질문은 普通话和北京话是不一样的. 그러니까 이 말이 맞는 것입니다. 好, 그러면 오늘 우리 강의 여기까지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